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수만 년 전 인류의 조상들이 즐겨 먹으며 건강과 에너지를 유지했다는 비밀스러운 뿌리 열매에 대한 이야기요. 스페인에서는 오르차타라는 달콤한 음료의 주재료로, 이집트에서는 신의 열매로 불리며 귀한 대접을 받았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그 신비로운 이야기의 주인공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름부터 용맹한 느낌이 드는 타이거넛입니다. 호랑이의 용맹함 그리고 견과류의 영양을 담았다는 뜻일까요? 사실 타이거넛은 견과류가 아니라 사초과에 속하는 식물의 땅속 줄기, 즉 뿌리채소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이 작은 알갱이가 가진 놀라운 비밀들을 오디오북처럼 쉽고 재미있게 들려드릴게요. 편안하게 들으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타이거넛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자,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타이거넛이 정확히 뭔지부터 알아야겠죠? 타이거넛은 땅속에서 자라는 작은 덩이줄기입니다. 겉모습은 건포도와 비슷하지만 씹으면 쫀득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나죠. 마치 잣과 밤을 섞어놓은 듯한 독특한 풍미가 느껴집니다. 타이거넛은 수천 년 동안 아프리카와 스페인에서 중요한 식량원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특히 스페인 발렌시아 지역에서는 타이거넛을 갈아 만든 오르차타라는 음료가 국민적인 사랑을 받고 있죠. 이처럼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진 타이거넛은 그 자체만으로도 흥미로운 슈퍼푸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왜 이 작은 알갱이가 다시 주목받고 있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안에 숨겨진 놀라운 영양소 때문입니다. 타이거넛은 땅속의 보물창고라고 불릴 만큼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식이섬유. 타이거넛에는 고구마나 렌틸콩보다 더 많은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이 식이섬유는 우리 장 건강을 돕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건강한 지방. 불포화 지방산인 올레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심혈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미네랄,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미네랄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습니다. 식이섬유, 건강한 지방, 미네랄 이 모든 영양소가 이 작은 타이거넛 한 알에 응축되어 있습니다. 비알 특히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도 안심하고 드실 수 있다는 점이 타이거넛의 큰 장점입니다. 견과류가 아니니까요. 비알 채식주의자, 비건 식단을 하는 분들에게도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타이거넛 어떻게 먹어야 가장 맛있을까요? 그냥 먹기. 껍질을 깐 건조 타이거넛은 그대로 드시면 좋습니다. 쫀득하고 고소해서 간식처럼 즐기기 좋습니다. 오르차타 만들기. 물에 불린 타이거넛을 믹서기에 갈아 체에 거르면 스페인 전통 음료 오르차타가 완성됩니다. 꿀이나 시나몬을 첨가하면 더욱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요리에 활용하기. 시리얼이나 요거트에 토핑으로 뿌려 먹거나 샐러드에 넣어 씹는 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밀가루 대신 가루 형태로 만들어 베이킹에 활용하기도 합니다.
타이거넛 오일 압착해서 만든 오일은 요리용 오일이나 샐러드 드레싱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은은한 견과류 풍미가 요리의 맛을 한층 더 높여줍니다. 타이거넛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하루 이천삼십 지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식이섬유 때문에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적당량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에 다양한 타이거넛 제품이 있을 텐데 왜 이 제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이 제품은 엄격한 기준을 통과한 유기농 타이거넛만을 사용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첨가물 없이 타이거넛 본연의 맛과 영양을 그대로 담아냈습니다. 안전하고 깨끗한 제조 공정을 거쳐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제공합니다. 건강을 위해 먹는 만큼 원료와 제조 과정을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오늘은 인류의 오랜 벗 타이거넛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단순한 견과류가 아닌 영양 가득한 슈퍼푸드이자 우리의 건강한 식탁을 위한 새로운 대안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의 식단에 작은 변화를 더해보세요. 타이거넛과 함께라면 더 건강하고 즐거운 미식의 세계가 펼쳐질 겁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설명란의 링크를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댓글에 제품 정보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